자, YBM 한 세 번째 풀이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질문은 물고기에 관계에 관한 건데 큰 물고기가 있거든요. Big fish. 얘가 뭐 상어 같은 애라 생각하고요. 그 다음에 작은 물고기가 있어. 자, 작은 물고기가 큰 물고기의 입에 있는 찌꺼기를 정리해준단 말이야. 그러면 작은 물고기는 뭐고? Cleaner이라고 여기서 부르고요. 이 클리너의 고객이 여기 있는 big fish입니다. 그거를 client라고 여기서 지칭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little fish는 동그라미로 계속 표시할 거고요. Big fish는 네모로 표시해서 지칭하는 거 다른 거 하나 찾아라. 이런 거 조심하시고요. 봅시다. 자, fish는 여러 마리라도 fish죠? 그래서 여기서 봐봐. 복수로 생겼죠? 쓰인 거죠? 그래서 cooperate가 아니라 이게 복수입니다. Fish는 여러 마리라도 fish고 단수도 fish거든. 자, 그런데 다른 종류가 있으면 어항에 다른 종류가 fish가 여러 개가 있어. 이렇게 같은 종류가 있으면 그냥 there are fish야. 여러 마리 복수도 fish. 근데 어항 안에 막 다른 물고기가 엄청 많아. 다른 물고기야. 그러면 얘는 fishes 가능합니다. 근데 여기서는 그냥 fish가 맞습니다. 왜냐하면 그 종 전체를 의미하기 때문에 복수고요. Cooperate. 서로 또 협동합니다. As everyone knows, 모두가 알다시피, 뭐뭐 하다시피. 큰 물고기는 often eat little fish를 먹어요. 하지만 little fish는 help the big fish를 도와줍니다. So 그래서 the big fish는 do not eat the little fish. 작은 물고기를 먹지 않습니다. 자, 작은 물고기. Which scientists refer to as cleaners. 우리가 아까 나왔던 뭐라고 부르는, 자, refer to A as B거든요. 근데 여기 있는 목적어가 없어서 얘는 목관대고요. 그리고 계속적 용법 콤마 뒤에 쓰였기 때문에 생략은 안 됩니다. 자, 과학자들이 뭐라고 부르는 클리너라고 부르는, 자, 동그라미 칠게요. 이 작은 물고기는 swim into the mouth of bigger fish, 더 큰 물고기의 입으로 들어가고 또 그 물고기에 대한 설명입니다. 그리고 그 큰 물고기는 are referred to as clients. 여기는 수동으로 쓰였고 여기 능동으로 쓰였습니다. Refer to A as B. 여기서는 be referred to, 여기도 A가 있었는데 수동이 됐고요. 주어로 나간 수동. 수동태는 여기 있던 A가 주어였죠. 근데 이 주어가 없으니까 얘는 주관대. 야는 목관대. 목적어가 없으니까 수동이 아니고 뭐 A를 B라고 지칭하다. 여기는 고객이라고 불려지는, 고객은 네모 칠게요. 고객이라고 불려지는 물고기, 큰 물고기 입안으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여기는 능동, 여기는 수동 확인하세요. 그리고 얘는 주관대. The cleaners eat parasites in the client's mouth. 그리고 청소부 물고기는요, 그 고객 물고기 안에 있는 기생충을 잡아먹습니다. 작은 물고기는 큰 물고기 입안에 있는 기생충을 먹습니다. After the cleaners do their job. 그들의 job이 뭔데 여기서는 위에 있는 뭐? Eat parasites in client's mouth. 그 큰 물고기의 입안에 있는 기생충을 먹는 거라고 적으면 돼요. 그랬을 때 client, 큰 물고기는 let them go, 잡아먹지 않고 그들을 가게 해줍니다. 자, 여기 5형식 사역동사라서 목적격 보어 자리에 to go나 going이나 이런 거 들어가면 안 됩니다. Instead of 뭐 하는 거 대신에, 그들을 삼키는 것 대신에. 자, 여기서 중요한 이 them은 누구야? 동그라미야, 네모야? 누굴 먹지 않아? 동그라미죠. 작은 물고기를 삼키지 않고 삼키는 대신에 가게 해줍니다. 이 their도 누구의 job이야? 그 작은 물고기 cleaner의 job이죠. The cleaners get a meal. 그래서 자, 상생관계입니다. Cleaners, 작은 물고기들은 자기가 그 parasite, 기생충을 먹으면서 식사를 하고 그리고 clients, 큰 물고기는요, get a healthier mouth, 좀 더 건강한 입을 가지게 되죠. Sometimes the cleaner fish chew on. 때때로 실수도 하겠죠. 그 cleaner fish가 큰 물고기, the client fish의 입안을 물기도 해요. 비록 this may cause pain. 이게 pain을, 고통을 유발하기도 하지만 the big fish는 여전히 do not eat the little one. 작은 물고기를 몇몇 이유로 먹진 않아요. 안 먹는 이유 두 개 뒤에 나오는데 혹시 아는 사람 먼저 여기 적어보세요. 자, little ones 여전히 동그라미고, 자, 비록 뭐뭐일지라도 란 뜻이고 여기선 뒤에 절이 나왔기 때문에 전치사인 despite 안 되고 in spite of도 안 됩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지칭하는 this는 뭐야? 뭐가 고통을 유발하지만 위에서 나온 cleaner fish가 큰 물고기 입안을 chew on, 실수로 씹는 것. 자, 그럼 뒤로 가서 작은 물고기를 이런 고통을 야기시킴에도 불구하고 데리고 다니는 이유 두 가지 갑시다. 자, 바로 나옵니다. First, 첫 번째 이유는 cleaners are too to. 자, 이거 so that으로 바꾸는 거 해보세요. 멈추고 하세요.
자, too to는 너무 뭐뭐해서 뭐뭐 할 수 없다라는 뜻이고 얘를 so that, that은 절이니까 주어를 너희가 살려놓고 can't 동사 이렇게 돼야 되거든. 구를 절로 바꾸는 겁니다. 너무 뭐뭐해서 뭐뭐 할 수 없다. 그리고 과거면 얘 시제를 couldn't로 하면 되고요. 자, 해볼까? 자, the cleaners are 너무 작아서 그 작은 물고기들은 너무 작아가지고 that 그들의 배고픔을 만족시키지 못한대. 자, 주어를 찾아 넣을 건데 주어 누구야? 앞에 얘랑 같으니까 they 작은 물고기겠죠? 그리고 할 수 없다. 시제 현재니까 couldn't가 아니고 can 넣으면 되고 they can't satisfy. 자, 이 their은 누구야? 누구의 배고픔을 만족시켜주지 못해? 큰 물고기죠. 그러면 큰 물고기 the big fish 의 hunger 이렇게 해줘야 돼요. 여기도 그냥 their이라 하면 앞에 있는 주어가 작은 물고기이기 때문에 작은 물고기의 배고픔을 만족시켜주지 않아 라는 뜻이 되기 때문에요. 자, 여기 조심 별표 the big fish로 바꾸는 거 혹은 the client fish로 해도 the client fish라고 해도 상관없습니다. 또 같은 거. 자, 그리고 두 번째 이유는 it is hard to find good cleaners. 일을 잘하는 좋은 물고기를 찾기가 어렵다. 가주어, 진주어 to find입니다. 자, once the cleaners and clients establish trust. 그리고요, 일단 그 둘이가 작은 물고기랑 큰 물고기가 신뢰감을 형성하게 되면, 신뢰를 형성하면 the clients want 뭘 원한다? 큰 물고기는 want to cooperate 하는 걸 원한다. 협동하기 원해요. 그 작은 물고기랑. And 그리고 또 뭐 하길? To keep them around. 데리고 다니길 원합니다. 자, 여기서 keep이랑 to cooperate는 자, 큰 물고기가 원하는 거 두 개니까 원한다 삼형식 동사의 목적어 자리에 들어가는 to가 병렬로 걸리는 거고요. 자, want는 목적어 자리에 동명사 못 씁니다. 그래서 cooperating 안 됩니다. 얘 안 되니까 뒤에도 keeping 안 됩니다. 조심하세요.